하러 갑시다. 어, 중복순열은요, 얘가 편해요, 얘가. 얘 일 번. 음, 뭐 할까요? 내가 좋아하는 편지지. 둘, 셋, 넷, 다섯. 편지지가 다섯 개가 있답니다. 우체통이 세 개가 있답니다. 편지지 다섯 개를 우체통 세 개에 나누어 편지를 보내는 방법은? 해보시죠. 편지 다섯 개를 우체통 세 개에 나누어 보내는 방법은? 우체통 에이비씨 정도로 할까요? 이렇게? 자, 우체통 세 개 나눠서 보낸다는 얘기는요, 오해하지 말 것은 이 다섯 개를 우체통 하나에 다 집어넣어도 우, 우, 그, 보내지겠죠? 가지는 거죠. 이렇게. 답은 뭐의 몇 승? 삼의 오 승? 오의 삼 승?
삼의 오승.
삼의 오 승? 삼의 오 승? 편지지한테 물어보세요. 너 어디로 갈 거니? 너 아니면 너 아니면 너요. 세 가지죠. 너 어디로 갈 거니? 세 가지. 너도 세 가지. 너도 세 가지. 너도 세 가지. 주르르 곱하겠죠? 삼의 오 승. 얘를 뭐라고 쓰냐면 삼 파이 오라고 써요. 이렇게. 중복순열이라고 합니다. 같은 것이 포함된 순열랑은 달라요? 다릅니다. 중복순열 삼의 오 승 쓰고, 얘는요, 이 기호를 기억하지 마세요. 기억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푸십시오. 기호 쓰지 마시고 필요 없습니다. 예, 이. 헷갈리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. 큰 거야, 작은 것은. 우체통이 좀 크죠? 다섯 명의 사람이 있어. 에이비씨 호텔 나누어 투숙하는 방법? 호텔이 더 크잖아? 삼의 오 승? 그냥 그런 걸로 해? <laughs> 그렇죠? 똑같잖아. 사람이 다섯 명이 있대요. 호텔 세 개 나눠 투숙을 하겠대요. 한 호텔에 다 자도 되는 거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사람들 묻겠지. 너 어디로 갈 거니? 너 아니면 너 아니면 너요. 이럴 거니까 똑같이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이랬을 거라고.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. 얘 이 번은요. 모르스 부호?
얘를 사용해서 어, 기호를 만든대요. 부호? 기호? 씨. 기호를 만든대요. 기호를 만드는데 신호! 그래. 아이, 무식한 놈. 신호를 만든대요. 신호를 만드는데, 만드는데 어, 백 개의 신호를 보내려고 한대. 몇 개의 기호를 써야 되겠느냐? 이런 문제가 있대요. 얘를 똔이라고 읽고 얘를 쓰라고 읽지 않니? 모르스 부호할 때? 그냥 그렇게 하자. 똔스 그렇게 읽자. 그러면 신호를 만들 때 말이다. 하나를 가지고 만드는 경우 있죠. 이렇게. 또 독립된 신호일 거 아니야? 독립된 신호. 한 개로 만들 때가 있고요. 두 개로 만들 때는요. 똔 똔, 똔 쓰, 쓰 똔, 쓰 쓰 이랬을 거라고. 되어 이거? 다 각각 다른 기호일 거 아니겠니? 그 다음에 세 가지를 갖고 만드는 것은요. 똔 똔 똔 다 써놓고 똔 똔 쓰 이렇게 내려가겠지? 맨 마지막에 쓰 쓰 쓰 이랬을 거예요. 이렇게. 요 정도까지만 하면 대충 좀 보이지 않을까? 한 가지 어, 기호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신호의 가지수는 두 가지입니다. 얘는 두 가지 기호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신호의 가지수는요. 얘가 몇 가지니? 눈에 보이는 게 지금 네 가지잖아요. 그 네 가지가 말이다. 앞에 들어있는 게 두 가지가 들어가고 뒤에 있는 게 두 가지가 들어가서 두 개를 곱하는 상황 아니던가? 그렇죠? 둘둘 들어가는 거니까 얘는 이의 제곱까지 이렇게 나올 테고요. 얘는 신호를 이제 만드는데 세 개를 써서 만들었습니다. 여기 똔스 들어가고 똔스 들어가고 똔스 들어가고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그렇게 될 거 아니겠니? 그러니까 이의 세제곱개 이렇게 있을 것 같아. 이렇게 쭉 더하는 거겠죠. 이렇게 쭉. 굳이 뭐 등비수열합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. 편안하게 합시다. 백 개의 신호를 만들려면 이거를 쭈르륵 합한 게 백 개는 넘어야지. 쭈르륵 합해 구십 그러면 백 가지 신호 못 만들잖아. 그지? 그리고 얘가 이 더하기 이의 제곱, 이의 세제곱 뭐 몇 개만 쓰면 될 것 같아요. 눈치가. 요렇게 한 이의 역수 정도로 해볼까요? 요 정도 합해보자. 너는 이, 사 이거 합하면 육입니다. 아홉 장. 그 다음에 팔, 어, 십육 그러니까 이십사죠. 두 개 합하면 삼십. 야, 이렇게 하기 힘들다. 여기 삼십이, 여기는 육십사 이렇게 됩니다. 대충 딱 때려봐도 여기까지는 백 개가 안 돼. 여기까지 합해야 백 개가 넘어가지. 그러면 몇 가지 기호가 필요한 거야?
여섯 개의 기호가 필요한 거지? 할 수 있겠어요? 오케이, 여섯 개의 기호가 필요합니다. 이런 식으로 가자. 그 뜻이야. 그러니까 그 중복 순열에서는요, 막 그 기호에 너무 얽매이지 마시고 그냥 갑니다. 그리고 니들이 안 좋은 게 함수랑 순열과 조합이 엮여 있지 않는 학교에서는요, 함수의 개수 물을 때 크게 어렵지 않게 묻거든요. 니들은 안 그래요. 좀 세게 물을 겁니다. 함수의 개수 물을 때. 그러니까 준비 잘 하셔야 해. 그래서 걱정이야. 어느 수준까지 할런지 학교에서. 확통에 있는 것을 가미해서 하면 중복조합이고 지랄이고 다 해야 되는 거고, 분할까지 다 해야 되는 거고, 그게 아니라면 편하게 가야 되는 거고. 궁금하네요. 어느 수준까지 하실지. 와부도 다 하지 않을까요? 와부 스타일이 있는데. 일단 중복 순열. 자, 여기까지 총정리할 수 있는 문제 하나 내봅시다. 함수의 개수. 너무 센 건 안 할게. 음. 여덟 개 있습니다. 일곱 개 있어요. 자, X집합에 Y집합으로 가는 함수를 따지러 갑니다. 첫 번째, F의 개수. 내가 해봐. 풀어보라는 소리야.
할 게 없네. 할 게 없는데요? 자, 이것부터 합시다. 함수의 개수. 자, 일이 대응될 수 있는 거 여덟 개. 그죠? 이가 대응될 수 있는 거 여덟 개. 왜냐면 함수 택할 때 일이 오로 대응이 돼도 이 오로 가도 되잖아. 삼도 되잖아. 사도 되잖아. 오도 되잖아. 육도 되잖아. 칠도 되잖아. 다 몰빵해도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얘 대응될 수 있는 게 여덟 개 있고요. 여덟 개 있고요. 응, 여덟 개 있고요. 여덟 개 있고, 여덟 개 있고, 여덟 개 있고, 야시장 여덟 개 있어요. 쭈루룩 곱하겠죠. 팔의 칠 승. 얘를 보통 문제집을 보잖냐? 이렇게 써있다. 이거에 이거 뭐 파이 됐어. 이렇게 하십시오 그냥. 그 다음에 일 대일 함수의 개수. 일 대일 함수는요, 정의가 정의역에 있는 원소가 다르면 함수값이 달라. 얘가 일 대일 함수의 정의잖아요. 기억나죠? 정의의 원소가 다르면 함수값이 달라. 혹은 원명자가 참이면 대응명제가 참이니까 에프엑스의 원 함수값이 같으면 정역에 있는 원소가 같아. 이렇게 얘기를 해도 일 대일 함수라는 소리고, 대놓고 저는 그냥 일 대일 함수의 개수를 구해볼까요? 이제 그랬단 말이죠. 그 일이 대응될 수 있는 거 여덟 개 있습니다. 이렇게 여덟 개 있어요. 여덟 개가 있는데 일이 오에 대응됐다고 쳐보자. 이는 오에 대응을 못하는 거지. 그죠? 여기는 일곱 개 있고요. 이가 육에 대응됐다고 하면 삼은 또 오, 육에 못 가는 거니까 여섯 개 있고, 다섯 개 있고, 네 개 있고, 세 개 있고, 두 개 있고 뭐 이런 상황인가 봅니다. 그러니까 너는 저렇게 쭈루루 곱하는 거예요. 쭈루루 곱하는 건데 눈치가 어떤 거 같냐면 팔, 피, 칠 이런 거 같지 않니? 응? 걔가 쓰면 이렇게 쓰면 되잖아. 그냥 이렇게 계산하면 돼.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데 걔를 가만히 보니까 이건 거 같은 거예요. 할 수 있겠죠? 오케이, 이런 거 같습니다. 이거 해보죠. 증가함수랍니다. 정역의 원소가 커지면 함수값이 커진답니다. 증가함수래요. 네.